야, 흑자. 오, 깜짝아. 어, 왜? 야, 포획자 뭐하냐? 어, 흑백이랑 지금 무슨 얘기하던데. 그래? 아, 아이, 흑백아. 저번 일들 내가 미안하니까. 내가, 야, 다른 거 요리해줄게. 그러니까 나 용서해주면 안 돼? 아, 아니, 아니, 그거 진짜 내가 미안하니까 진짜 내가 용서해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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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고마워. 일단 내가 다시는 이상한 거 먹이지 않을 테니까, 우리 다음부터 친하게 지내자. 어? 어, 그래. 어, 깜짝이야. 뭐야, 너? 어? 뭐야? 포획자랑 크익자가 애완동물을 키운다 했더니 진짜로, 진짜로 키우잖아. 아이, 진짜. 어? 아휴, 근데 생긴 것만 보면은 키운 걸 저런 걸 수도 있고. 아유, 너무 귀엽잖아. 아이, 크익자랑 포획자 이 녀석 제대로 산 거잖아. 아주, 아주 쓸데없는 것들만 사가지고. 어, 야, 야, 너 이름이 뭐야? 뭐? 흑백이라고? 흑백이 약간 계좌를 지도 말고. 일단은 왜 여기까지 왔니? 아, 배가 고파서. 아, 잠만. 이 아줌마가 너 요리를 해줄게. 기다려봐. 맛있지? 마음껏 먹어.
에휴, 먹는 모습하고 이거 오랜만에 보네. 어쨌든 나 요리를 맛있게 먹으니 아주 기분이 좋구만. 야, 군침이 싹 돌아. 뭐야? 흑백이 지금 뭘 먹이는 거야? 어, 포획자. 흑자, 여기까지 왔구나. 내가 흑백이가 배고프다 했길래 내가 요리를 해줬어.
아, 그래? 흑백이가 근데 이거 재료 잘못 넣은 거 아니지?
내가 이상한 거 넣겠냐? 여기 치즈하고 패티하고 그리고 여기 양상추하고 참깨빵 이런 거 너밖에 없다고.
아, 그래? 제대로 넣어져 있네.
뭐야, 너가 뭐 이상한 거 먹였냐?
아니.
그러면 여기는 볼 일이 있냐?
아유, 흑백이가 어디 있길래 그냥 왔어.
그래?
오, 일단 알겠어. 어, 흑백이가 잘 먹고 있어.
아, 그래. 에휴, 저놈도 상태를 보니까 흑백이한테 뭐 이상한 거 먹였구만. 흑백아, 다음부턴 저 초록색깔 도로용하고 저 이상한 반달곰이 뭘 먹이라면 그 먹지 말고 그냥 버려. 내가 만든 음식만 먹어, 알겠지?